안녕하세요, 인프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에서 필기감을 업그레이드하는 요 꿀팁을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어요. 요 주제는 제가 이제까지 여러 차례 언급했던 적이 있는 내용인데요. 이제까지 언급했던 것처럼 뭐 애플 펜슬에 장난을 친다거나 아이패드에 종이 필름을 붙여서 화질을 저하시키거나 요런 내용이 아니에요. 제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여러분이 원하시는 건 내가 종이에 쓰는 내 필기체 그대로 아이패드에 쓰고 싶은데 왜 내가 아이패드에 필기만 하면 이거는 갑자기 이상한 글씨가 되어버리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여러분을 위한 해결책을 가지고 온 겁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건 악필을 명필로 바꿔달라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제가 이제까지 사용해봤던 아이패드의 이런 다양한 노트 앱들을 펜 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소개해드려 볼 거예요. 비교해드려 볼 거고요. 어떤 게 우리 한글 글씨에 적합한지, 또 어떤 노트 앱 어떤 분께 추천하고 싶은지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오늘 이 영상 놓치시면 큰일 나요. 아직 안 하셨으면 여기 밑에 구독, 좋아요, 알림 받기까지 잊지 마세요. 오늘 소개해볼 노트 앱은 이렇게 네 가지예요. 노타빌리티, 굿노트, 유패드, 노트쉘프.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분들이 주 사용하시는 굿노트 파이브부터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보통 굿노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이어리 꾸미기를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제가 다이어리를 한번 켜볼게요. 보시면 다이어리 화면이 이렇게 로딩이 굉장히 천천히 느리게 뜨죠. 사진이나 손그림을 좀 넣기 시작하면 버퍼링 걸림이 굉장히 심해져요. 이럴 땐 뭐 아이패드를 재부팅할 수도 있고 노트 어플만 재부팅을 할 수도 있겠지만 굿노트의 이런 현상은 거의 해결 안 되는 것 같아요. 심할 때는 아예 렉이 걸려서 멈출 때도 있어요. 사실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편리한 툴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부분들은 너무 아쉽습니다. 얼른 개선되면 좋겠어요. 다이어리의 용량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거라서 최적화되어 있고요. 여기에서는 거의 주사용하지 않고 저는 노타빌리티에서 다이어리를 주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미지나 손필기가 더 많이 붙어 있는데도 거기에서는 이런 오류는 거의 없는 편이거든요. 정말 멈춤 현상이 어쩌다 한 번씩 있다면 굿노트에서는 조금 자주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굿노트에서 필기할 때 어, 필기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내 평소 손글씨를 잘 구현해 주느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전에 써놨던 필기 내용들이 있는데요. 와, 정말 버퍼링 심하죠?
조금 기다리면 이렇게 천천히 떠요. 근데 보시면 그래도 제법 깔끔하게 써진 것 같죠? 왜 그러냐면 제가 아주 천천히 천천히 글씨를 썼기 때문이에요. 예쁘게 글씨를 쓰고 싶어서요. 근데 공부할 때나 뭐 필사할 때나 언제까지 이렇게 천천히 쓰기만 할 순 없잖아요. 우선 제가 펜 툴을 한번 테스트 해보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펜 타입은 만년필, 볼펜, 화필 이렇게 세 가지로 주어져 있어요. 우선 만년필을 먼저 해보자면 예쁘게 쓰려고 하지 않고 그냥 편하게 빠르게 써볼게요. 한글, 영어 두 가지 다. 이번엔 볼펜으로도 써볼게요. 이번엔 화필로도 써볼게요. 보통은 저는 펜의 굵기를 좀 얇게 해두고 써요. 그래야 글씨를 썼을 때 깔끔하게 좀 잘 써지는 것처럼 보이는 게 되거든요. 요건 이제 저의 팁인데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보면 삐침 현상이라든지 뭐 안 예쁘게 써지는 것들이 꽤나 많아요. 왜냐면 한글 글씨 자체가 이렇게 획이 끊어져서 써지는 거다 보니까 굿노트는 이런 한글에 최적화되어 있는 느낌이 아니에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렇게 뭐 필기체를 써줄 때 이어서 써지잖아요. 미끄러지면서. 화필로도 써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어서 쓸 때, 미끄러지면서 쓸 때 훨씬 더 잘 써지고 예쁘게 써져요. 그러니까 한글보다는 영어에 좀 더 최적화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브러쉬 타입으로 치자면 유선형 값이 높은 것 같은데 이 얘기는 제가 우측 상단에 카드에다가 예전에 굿노트 파이브만 리뷰한 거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한글을 쓰기에는 좀 예쁘게 쓰기는 어렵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원래 제 글씨를 구현하기에는 한 백 퍼센트 중에 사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이번엔 도형을 한번 해볼게요. 만년필부터 해볼게요. 네모, 세모, 동그라미. 볼펜도 해볼게요. 네모, 세모, 동그라미. 화필도 해볼게요. 네모, 세모, 동그라미. 보시면 각각 펜 타입이 반영되어서 겉에 스트로크 모양이 생기고 안에는 불투명도가 있게 조금 더 연한 컬러로 채워지면서 색칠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굿노트 앱은 아직은 조금 더 많은 발전이 필요할 것 같고 한글을 쓰기에는 그다지 적합하지 않다가 저의 의견입니다.
이번에는 노타빌리티를 한번 리뷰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포맷이 되어 있고 다이어리 화면을 실행했을 때 보시면 버퍼링 없이 한 번에 짝 하고 틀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심지어 여기에는 이렇게 움직이는 지아이에프 파일도 넣어놨는데 이렇게 동영상처럼 재생되듯이 깔끔하게 움직임도 실행이 되고 확대했을 때도 버퍼링이 거의 없이 빠르게 뜨죠. 바로바로. 사진이나 그림, 이건 제가 주사용하고 있는 다이어리이기 때문에 이 외에도 많은 페이지들이 필기가 되어 있는데도 크게 오류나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 화면을 이렇게 넘길 때도 정말 빠르게 바로바로 이동이 되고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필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화면 이동할 때는 터치하면 Go to Page라고 해서 뜨고 미리 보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화면으로 이동하려고 하는 게 맞는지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다는 게 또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펜 툴 같은 경우에는 볼펜, 만년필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고요. 펜 툴의 굵기는 여기서 이렇게 조정해서 선택해 줄 수 있어요. 디테일하게 굿노트처럼 미리로 조정은 안 되고요. 컬러는 여기에서 이렇게 변경해 줄 수가 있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내가 원하는 컬러를 더해 줄 수도 있어요. 좋은 점은 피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원하는 컬러를 바로바로 잡아서 선택해서 저장시키고 사용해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선 그럼 펜 타입을 리뷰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한글을 써볼 거고요. 전혀 예쁘게 쓰려고 생각하지 않고 편하게 그냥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만년필 펜 타입으로 써볼게요. 이거는 굿노트의 화필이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필압이 들어가거든요. 캘리그라피하기에 좀 더 적합한 느낌이고 개인적으로는 이것도 굿노트보다는 좀 더 두꺼워지는 부분이 적어가지고 자연스럽게 글씨가 써지는 것 같아요. 필기체를 한번 써보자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잘 써지죠. 이거는 영어, 한글 다 괜찮아요. 유선형 값이 굿노트보다는 적은 것 같아요. 그래도 사실 조금 미끄러지는 느낌은 네, 있긴 있어요. 굿노트보다는 훨씬 적고요. 도형의 경우에는 별도의 툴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펜 타입에서 하면 되는데요. 네모, 그리고 가만히 기다리면 이렇게 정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세모, 뭐 다각형도 되고요.
동그라미까지 가능합니다. 보시면 얘는 내부 컬러가 불투명도가 없고요. 한번 손가락으로 터치하고 스타일을 눌러서 겉에 스트로크의 굵기를 바꿔줄 수도 있고 컬러를 변경해줄 수도 있어요. 채우기는 없음을 해줄 수도 있고 다른 컬러를 자유롭게 선택해줄 수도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만년필로 해서 도형을 한다고 해도 굿노트처럼 모양을 반영해주지는 않아요. 겉에 스트로크는 그냥 깔끔하게 볼펜 타입으로 한 가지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뭔가 칸 채우기를 할 때 굉장히 유용한데요. 따로 뭐 스티커를 불러오거나 해서 만들어서 넣어줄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그 위에서 바로바로 사용해줄 수도 있어요. 노타빌리티의 경우는 이 녹음 기능이 굉장히 유용한데요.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제가 소리랑 필기를 같이 해놓고 저장을 했을 때 이렇게 재생을 했을 때
노타빌리티의 경우는 이 녹음 기능이 굉장히 유용한데요.
소리랑 같이 들어가요, 필기가.
구독과 좋아요 유용한데요.
그래서 이렇게 터치해주면 원하는 부분에서 반복 재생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공부할 때 너무너무 유용하겠죠.
구독자 유용한데요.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제가.
그래서 전 전반적으로 공부할 때도 노타빌리티, 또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도 노타빌리티, 어쨌든 지금까지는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어플이었어요. 제 평소 손글씨 필기를 백 점이라고 쳤을 때 이 미끄러지거나 뭐 삐침이 있거나 하는 그런 글씨 구현해내는 점수는 한 칠십 점 정도? 굿노트보다는 상당히 높은 편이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사용하기도 좋고요. 이번에는 노트쉘프 어플을 리뷰 한번 해볼게요. 이건 보시면 제가 편하게 이제 심심할 때 필사했던 건데 글씨가 굉장히 깔끔하게 써져 있는 게 보이시죠? 보면 이게 만년필 타입인데 삐침도 거의 없어요. 이건 유선형 값이 굉장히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필기가 되고 글을 쓸 때도 어, 굉장히 필기감 자체가 좋아요. 펜 타입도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여기서 굵기 조절을 할 수도 있고 컬러 값을 여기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값에 설정을 해놓고 즐겨찾기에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럼 펜 툴을 한번 리뷰해 볼게요. 첫 번째 펜 타입은 한글, 영어 역시 똑같이 다 써줄게요. 이건 만년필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에서 이 만년필 타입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너무 잘 써져요. 깔끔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자유자재로 써지는 느낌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볼펜 타입이 좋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거의 이 두 개를 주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요 연필이라고 하는데 사실 요 연필 느낌이라는 게 연필 느낌이 안 나요. <laughs> 그래서 뭐 워터 브러쉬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뭐 어쨌든 글씨 자체는 깔끔하게 잘 써지는 느낌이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써지고 이렇게 뭔가 일부러 인위적으로 바꿔주는 형태가 없다 보니까 좋아요. 유리에다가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쓰는 느낌도 훨씬 덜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자유자재로 잘 써지는 편입니다. 필기체를 써볼게요. 이렇게 한글, 영어, 필기체 다 만족스럽게 써졌어요. 전 개인적으로는 이 어플을 좋아합니다. 도형 툴의 경우는 여기에서 이렇게 선택하고 써주시면 되는데요. 동그라미, 네모, 세모. 보시면 굿노트처럼 똑같이 겉에 스트로크가 반영되죠. 색깔은 칠해지지 않고요. 깔끔하게 잘 그려지고 도형도 바로바로 모양이 생겨납니다. 전반적으로 필기감이나 여러 가지 사용하기에 굉장히 굉장히 편리해요. 근데 여기에는 이제 노타빌리티 같이 녹음 기능이 있긴 한데 실시간 반영이 안 돼요. 보면 여기에 오디오 기능이 있거든요. 이걸 눌러서 안녕하세요, 인프제입니다 라고 쳤을 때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하면 소리는 들어가는데 실시간으로 노트 필기한 내용이 반영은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해요. 노타빌리티에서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뭐 사용을 안 해봤다면 이것도 혁신적이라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음, 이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노타빌리티에서 많이 쓰고 이거는 서브식으로 해가지고 연습장으로도 쓰고 필사노트 할 때도 쓰고 주로 필기를 많이 해야 할 때는 여기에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결론은 뭐냐면요. 이 노트쉘프는 제 손글씨가 백이라고 쳤을 때 이 노트쉘프로 글씨를 썼을 때는 느낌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네, 그렇게 되는 느낌이에요. 특히 이 만년필 툴로 쓰면 원래 내 글씨체보다 더 깔끔하고 깨끗하게 써진다는 느낌이 들 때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어플입니다. 그래서 저는 노타빌리티를 주 사용을 하고 뭐 책 스캔한다든지 하는 경우를 다 거기에서 쓰고 노트쉘프는 서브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띄워놓고 여기에서 이제 책을 띄워놓고 여기에서 필기를 하면서 사용하는 게 개인적으로는 가장 만족도가 높은 활용하는 방법이더라고요.
이번에는 요 유패드 앱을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유패드 같은 경우는 아이패드 오래 쓰신 분들은 아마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게 한동안 업데이트가 안 되고 조금 불편한 감이 있었어요. 다이어리도 뭐 오류나기도 했었고. 근데 뭐 그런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돼서 한번 리뷰해 볼게요. 얘는 한국에서 만든 노트 앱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한글을 쓸 때는 많이 최적화가 되어 있는 편이고 글씨 쓰기에 편리한 느낌이 있습니다. 펜 타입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컬러는 여기에서 바꿔줄 수가 있고 굵기는 여기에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똑같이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역시 예쁘게 쓰려고 하지 않고 빠른 속도로 한글, 영어, 필기체까지 한번 써볼게요. 이번에는 만년필 툴이에요. 또 한번 만년필 툴입니다. 이게 굿노트로 치자면 만년필, 화필, 볼펜 느낌 이렇게 각각 나고요. 확대해서 보면 삐침이 굿노트보다 훨씬 적어요. 한글에 있어서 훨씬 더 잘 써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굿노트랑 비슷한 느낌인데 훨씬 더 글씨 쓰기에는 편리하다. 미끄러지는 느낌도 덜하고 삐침도 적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도형 툴은 여기에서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고요. 보시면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려서 잡아주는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내가 필요한 도형 툴을 선택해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선택해주면 굵기도 바꿔줄 수 있고 컬러도 바뀌고 안에도 색 채움이 가능한데 이건 투명도까지 조절이 가능해요. 독특하죠? 어, 말풍선도 있고요. 진짜 좋죠? 이렇게 표까지 가능합니다. 편리하게 표 개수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 좋은데 얘는 링크 기능이 안 돼요. 여기 밑에서 페이지의 위치를 조정하는 것밖에는 되지가 않아요. 다이어리 꾸미기 하는 거에는 약하지만 글씨 쓰기에는 참 좋다. 그래서 남성분들이 쓰시기에 편하게 손이 가는 노트앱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보통 다이어리 꾸미기 여자분들이 하실 때는 다이어리도 예뻐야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깔끔하게 다이어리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서 몇 년도, 월요일, 일요일, 시작요일도 정할 수 있고 이렇게 배경 색지를 고를 수도 있고요. 일간 다이어리, 주간 다이어리, 월간 다이어리, 연간 다이어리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 이렇게 선택해서 다운로드를 해주면 실행이 되고요. 원하는 연도 거부터. 근데 링크 기능은 안 되고 여기에서 이렇게 잡아서 이동해서 원하는 다이어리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뭐 국경일 이런 거가 있는 건 아니에요. <laughs> 간단하게 사용하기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백 점 만점에 내 손글씨는 한 육십 점 정도? 어쨌든 그래도 결론은 굿노트보다는 아직 더 많이 괜찮다라는 게 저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인프제의 one pick은 뭐냐, 결론은 뭐냐면요. 필기도 적당히 하고 싶고 아이패드에서 다이어리 꾸미기도 하고 싶고 그러려면 링크 기능도 필요하니까 요런 분들에게는 노트쉘프 앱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거 광고 아니에요, 노트쉘프. 혹은 공부에 특화시켜서 나는 아이패드를 써서 진짜 꽈탑이 될 거야, 요런 분들 노타빌리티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하고 싶어요. 녹음 기능뿐만이 아니라 지아이에프 기능을 활용하시게 되면 기작 같은 거 지아이에프로 만들어서 넣어놓고 노트 필기하면 암기하실 때 연상되는데 공부하는 게 진짜 짱이에요. 제가 노타빌리티 소개해드렸던 영상 유튜브에 인프제 노타빌리티 치면 쭉 나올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노트쉘프도 인프제 노트쉘프 검색하시면 나올 건데 어, 아마 제가 갤럭시 탭에서 사용하는 거 소개해드린 거 나올 거예요. 그 안에도 사용법 꿀팁 있는데 아이패드에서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 그 영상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노트쉘프 사용하는 방법도 또 조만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번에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